돈이 일하게 하라는 것은 투자를 하라는 것이고 주식에 하라. 투자한 돈이 수익을 창출하고 그 수익이 눈덩이처럼 불어나게 하라. 한국인 대부분이 젊은 시절에 열심히 일하지만 노년 빈곤층 비율이 높은데 그 이유는 제대로 된 투자를 하지 않았기 때문이고, 이는 금융에 관한 지식이 없기 때문, 즉 금융문맹률이 높기 때문이다. 우리나라는 유독 돈을 좋아하는 것을 돈을 밝힌다 라는 부정적인 표현으로 매도하고, 돈에 관한 이야기하는 것을 꺼리며, 주식 투자를 하는 것은 위험한 도박을 하는 것으로 보는 시각이 강하다. 돈을 좋아하는 것은 나쁜 일도 부도덕한 일도 아니며 비난받을 일은 더더욱 아니다. 좋아하는 일을 해야 성공하는 것처럼 돈을 좋아해야 부자가 된다. 생각해보면 돈 싫어하는 사람 없고 모두가 부자가 되기를 갈망하면서도 표면적으로는 돈을 좋아하는 내색을 하지 않고 돈을 좋아하는 행동을 비난하기까지 하는 경우가 많은데, 돈을 좋아하는 건 부도덕한 일도 아니고 비난받을 일은 아닌 것 같다. 부자 되기 위한 습관으로 지출을 줄이고 수입을 아껴서 꾸준히 주식을 사모아라. 우리나라 사람 중 많은 사람이 돈을 벌어서 안전하게 은행에 예금으로 두거나 적금을 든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면 은행 예금은 가장 위험한 자산이다. 예금에 머물러 있는 돈은 나의 노후를 위한 일을 전혀 하지 않기 때문이다. 우리 주위에 공부 잘하는 노동자는 많지만 공부 잘하는 자본가는 흔하지 않다. 가장 큰 위험은 주식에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주식에 투자하지 않는 것이다. 주식은 사고 파는 것이 아니라 꾸준히 모으는 것이다.